시작. 시작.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크게 불러주세요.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뜨거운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주의 앞에 오지고 근심의 우리 받아요. 이 절 모든 향하여 날마다 바라봅니다. 이 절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뜨거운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오 절 야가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본향 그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이곳에 서게 하소서. 뜨거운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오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할 때 아주 한번 몸짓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이렇게 아주 몸 전체 아주 요동을 치거든요. 근데 조금 점잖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 서로 이런 얘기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아시면 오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아시죠? 다 같이 한번 드리세요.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예수님 함께 손목을 잡고 하늘나라로 하늘나라로 올라가겠네, 올라가겠네. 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기뻐요, 정말 기뻐요. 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기뻐요, 정말 기뻐요. 예수님 나와 함께 손목을 잡고 하늘로 꿈집으로 올라가겠네, 올라가겠네. 늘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내가 예수님 만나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예수님 나와 함께 손목을 잡고 천천히 하늘나라로 꿈집으로 올라가겠네, 올라가겠네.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텔레비전에 근데 이게 텔레비전에 왜냐하면 우리가 막 부르는 거하고 지금 좀 빨라서 그죠? 우리가 부르는 노래하고 얘하고 조금은 안 맞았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다 이해하십니까? 박수 한번 올려주세요.